자, 스케치의 완전 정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제가 말하는 스케치의 완전 정의는 이미 말했다시피 원점을 기준으로, 자, 스케치를 하나 열어봤을 때 원점이라는 것은 요거를 뜻합니다. 중심점. 이 중심점이, 그렇죠? 자, 스케치 요소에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점으로 나타나죠. 이 점에 대해서 모든 스케치 요소가 구속 조건이나 아니면 치수를 이용해서 완전 정의된 상태를 의미하는데, 이게 그 완전 정의된 게 그 무조건 막 집어넣어서 아무렇게나 그냥 완전 정의가 되면 안 되고요. 설계적으로 완전 정의가 돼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볼게요. 예를 들어, 자, 직사각형으로, 자, 이렇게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먼저, 자, 설계적으로 예를 들어 완전 정의를 가진 경우, 예를 들어서 여기다 이제 구멍을 우리가 작성해야 될 때, 자, 설계자가 예를 들어, 자, 여기 있는 원, 여기 있는 원은, 자, 원의 직경은 항상 전부 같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외곽의 치수가 아무리 변해도 이 원은 여기서부터 항상 5mm만큼 떨어진 거였으면 좋겠다. 이런 설계적인 완전 정의를 가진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아무리 이렇게 치수를 바꿔도 거기에 따라서, 자, 여기 있는 이 녀석들이 항상 5mm만큼 떨어진 상태로 이렇게 점점 따라다니겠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막 작성했을 때 어떻게 작성할 때를 뜻하냐면은, 그 보면은 그 우리가 그 3D를 뭐 연습한다고 예제 도면 같은 거 갖고 했을 때 일반적인 설계 도면 갖고 그냥 갖다 그려버리잖아요. 그랬을 때 보면은 치수가 대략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치수가 뭐 똑같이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원을 여기다 이렇게 넣고 넣고, 자, 했을 때, 자, 동일 구속 조건으로 전부 다 직경을 같게 만들고, 그 다음에 막 치수를 넣는다고 막 이번엔 뭐 50, 5mm, 그 다음에 60, 또 이렇게 5mm, 이런 식으로 막 보이는 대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딱 보기에 이렇게 하면은 5mm씩 떨어져 있으니까 좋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요건 이렇게 놔야겠네요. 5mm씩 떨어져 있으니까 좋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치수를 한번 바꿔볼게요. 그랬더니 퍽 튀겨나가죠? 얘도 줄였더니 이렇게 물려버리고, 그죠? 자, 완전하게 구속되어 있긴 하지만 아까하고는 좀 틀립니다. 그렇죠? 스케치 치수, 이제 이게 치수를 이렇게 바꿨더니 요 안에 있는 요소가 설계자의 의도대로 이렇게 5mm씩 딱딱 정렬된 것이 아니라 지멋대로 막 튀어다녀요. 이리저리. 그렇죠? 자, 이건 올바른 방법일까요? 이건 올바른 방법이 아니죠. 그래서 첫 번째 제가 했었던 스케치의 그 완전 정의, 자, 그런 식으로 치수를 아무리 변경해도 설계자의 의도에 따라서 스케치 치수가 변경되는, 자, 그런 상태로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설계적인 완전 정의와 설계적이지 않은 완전 정의가 가지는 그 차이점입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스케치의 설계적인 완전 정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대략적으로 했는데, 그러면 다른 그 경우에는 뭐 수많은 경우에 설계적 완전 정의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하나요? 거기에 대해서는 자, 부품 모델링을 직접 진행을 하면서 각각의 사례가 자, 지나갈 때 제가 이건 어떻게 하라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자, 이상으로 설계적 완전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